안녕하세요. 핸드볼티비 리포터 비타민희 박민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이번 시즌 챔피언 결정전부터 여러분과 함께하게 됐는데요. 챔피언 결정전만 함께하면 아쉬우시죠? 그래서 핸드볼티비에서는 비시즌 기간에도 정말 풍성한 소식들 준비했으니까요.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 함께해주세요. 네, 저는 동해번쩍, 서해번쩍, 핸드볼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발벗고 뛰겠습니다. 핸드볼이 국제대회에서도 좋은 성적을 거두면서 많은 팬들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이 기세를 이어서 비타민희와 함께 핸드볼의 매력에 빠질 준비 되셨나요? 네, 이제 핸드볼은 비타민희와 함께 하시죠. 레고 레고!